교회 모든 성도님들, 특히 두기고들이 날마다 고백해야 될 고백이고 누려야 될 언약의 말씀이죠. 누가 주인이 되느냐, 그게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어, 세상에 현장에 보면 이 재앙지대가 있어요. 재앙지대. 어, 여러분, 강원도에 큰 불이 났죠. 큰 불이 나는 이 부분을 놓고 많은 사람들이 근본적인 대책을 막 찾고요. 원인도 찾아내고요. 막 이제 어, 하죠. 이번에 강원도 산불로 인해서 전국의 소방차 팔백이십칠 대가 왔다고 했죠. 저도 강원도 가는데 저는 불 난 줄 몰랐어요. <laughs> 불이 뭐 이렇게 났다길래 그냥 조그만한 불인 줄 알았는데, 아니, 가, 강원도 가는 그 밤에 막 고속도로에 소방차가 많이 가는 거예요. 뭐지? 근데 나중에 뉴스를 보니까 아, 그게 그거였구나 <laughs> 그 생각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이제 어, 그 재앙에 어, 재앙 때문에 피해를 본 이제 어, 이제 사람들이 나와서 인터뷰하는데 가슴 아픈 소리들을 많이 하시죠. 네, 여러분, 한 지역에 재앙이 임하는 건 그냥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두기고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가슴도 같이 아파해야겠지만 그 이면에 하나님의 계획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사건을 그냥 허락하시지 않으세요. 재앙을 그냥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시대 시대마다 재앙이 왔었던 이유가 뭡니까? 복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복음이 희미해지는 거죠. 복음하는데 오직 복음이 아니라 이것저것 더덕더덕 붙는 거예요. 거기다가 복음이 희미해질 때마다 일어났던 게 바로 우상숭배죠. 이런 일들이 현장에 반드시 일어나면 재앙이 임하게 되어 있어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이 희미해지고 다른 것이 그 마음의 주인 되는 순간부터 뭐가 오느냐? 공허함이 와요. 혼돈이 찾아옵니다.
흑암에 덮이는 일이 생겨버려요. 눈 가리고 여러분이 길거리를 걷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가 눈을 가리고 차도를 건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떨까요? 반드시 사고 당하는 거예요. 이런 현장을 살리도록 하나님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 말고 내 지역에 재앙지대가 어딘가 그것을 놓고 여러분이 복음을 회복하고 우상을 무너뜨리고 이런 사람들을 이끌어 줄 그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그 신분을 누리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역의 누구냐? 이 재앙을 막을 지역의 영적 사령관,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믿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지역의 영적 사령관, 영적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있는 지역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 나랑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과 계획을 찾아낼 수 있는 눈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전도의 문, 그래야 축복의 문, 그래야 여러분 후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이 회복되어집니다. 여러분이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우상 숭배하면 삼, 사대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죠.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면 만대가 축복을 받는 그 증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진짜 회복해야 될 게 뭐냐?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회복이 다예요. 그러면 예배 속에 무엇이 회복돼야 되냐? 여러분, 여러분 다른 것 말고 중심이 회복되셔야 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함이 고백되어지는 찬송. 여러분 오늘 찬송하실 때 힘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 가사에 힘을 주셔야 돼요. 가사에. 곡에다가 막 힘을 주시는 게 아니라 가사에 힘을 주셔야 돼요. 곡에다 힘을 주는 분들은 누구냐면 감성적인 분들이라. 곡에다가 막 음에다가 힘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요, 가사에다가 힘을 주셔야 돼요. 가사에다가 의미를 두셔야 돼요. 그 가사 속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은혜와 신앙의 고백이 회복될 때 치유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찬양할 때 사울에게 악신 들렸던 귀신이 떠나갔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진짜 찬송할 때 뭔가 모르게 멍하고 흐리멍텅한 내 마음과 생각이 확 깨어나요.
일어나 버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찬송할 때 확 일어나서 춤을 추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춤을 추셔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이 춤을 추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도 생각도 몸처럼 앉아서 으, 이렇게 영적 상태가 말하자면 정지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찬양할 때요, 힘을 다해서 찬양해야 돼요. 그 뒤에 앉지 마세요. 앞에 앉으셔야 됩니다. 우리는요 체질이 뒤에 앉는 체질이라. 저도 그래요. 근데요 저는요 요즘 바뀐 게 뭐냐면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볼 때 가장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는 현, 그 자리를 찾습니다. 그래서 집회 장소 가도요 스피커에서 먼 데로는 안 가요. 잘 안 들리거든요. 스피커에서 너무 가까워도 막 이게 귀가 아파서 못 들어요. 적당한 자리에 딱 앉습니다. 잘 들리고 그리고 메시지가 잘 보일 수 있는 자리에 앉아요. 왜냐? 하나님께 집중 못하면 내가 죽거든요. 여러분이 찬송 모든 예배 순서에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집중 훈련하잖아요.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 붙들고 사십 일 집중하고 있습니다. 집중하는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죠. 그러면 집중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훈련받아야 됩니까? 무엇이 내 거가 돼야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기다리는 삶이 훈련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훈련이 안 되니까 문제 사건이 오니까 자기 생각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사람 찾아가 버리는 거예요. 문제 사건이 올 때마다 말씀을 믿는, 기다리는 그 삶을 훈련하자는 게 집중 훈련이고, 모든 사건, 모든 문제마다 하나님을 높이자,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그게 집중 훈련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치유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서밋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언약으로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언약으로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붙드셔야 돼요. 진짜 붙드셔야 돼요. 하나님 치유하신다면서요. 하나님 나를 서밋으로 세우신다면서요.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영과 진리로 드리고 나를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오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향하여, 사건을 향하여, 문제를 향하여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해서 많은 사람 살릴 수밖에 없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기도 속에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안 되어지면 여러분 응답이 없어요. 응답이 없으면 교회에 오는 게 재미없어요. 그러면서요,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무슨 말, 무슨 말만 느냐? 맞는 말만 늘어요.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느낌으로 삽니다. 언약을 성취받는 삶이 아니라 느낌으로 살아요. 탁 뭐가 컵이 깨진다. 재수없다. 느낌이. 타이어가 빵꾸 났다. 아유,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 누가 건든다. 신경질 난다 이거죠. 자꾸 감정으로 느낌으로 사는 거예요. 그게 미신적인 거죠. 여러분이 미신적인 삶을 넘어서시기 바랍니다. 응답이 없고 예배가 의식이 되고 형식이 되면요, 이런 삶을 살아요. 맹신, 무조건적으로 뭔가 믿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는 거예요. 또는 사람을 막 바라보고 방법을 바라보고요. 이것도 안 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합니까? 불신합니다. 이러니 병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미신, 맹신, 불신 오늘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삼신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이렇게 살지 않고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바쁠수록 영적인 힘을 얻어야 돼요. 대부분 성도님들이요, 바쁘면 자요. 바쁘면 쉬어요. 영적인 힘을 얻으려고는 하진 않아요. 그건 벌써 속은 겁니다. 영적 존재예요. 영적 존재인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예배 모든 순서를 통해서 영적인 힘을 얻으셔야 돼요. 바쁘다라는 말, 그러면은 그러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협박하셨잖아요. 그럼 바쁘지 않게 기도해 줄까요? 그 말 뭡니까? 그럼 전 그거 듣기만 해도 무섭더라고. 어이구, 목사님은 담대하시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바쁘지 않게 기도해 줄까요? 그러시는 거야. 어, 무서워라. 뭐 시간이 없대. 시간이 있도록 기도해 줄까요? 병원에 누워 있으면 시간 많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이 무서워라. <laughs> 우리는요, 쓸데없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어요. 현실에 갇혀 있어요. 내 상황에 갇혀 있어요. 바쁘대요. 시간이 없대요. 바쁠수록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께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뭐 내가 지금 뭐 하면서 사는지도 몰라요. 내가 지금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사는지도 몰라요. 계속 의미 없이 붕 뜬 삶을 사는 거예요. 이리 다니고 저리 다니고 뭔가 삶은 바쁜데 내 안에는 중심이 없어. 하나님 앞에 확인되는 것도 없어. 의미도 없어. 내가 오늘 왜 이렇게 정신없이 살았지? 하루가 그냥 허탈해요. 와, 제가 지금 이번 주에 엄청 바빴거든요.
아, 제가 그런 상태, 내가 왜 이렇게 돌아다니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막 여기도 가고 저기 가도 뭘 하는데 돌아다니는 것 같은 거예요. 그게 아닌데 왜 그러지 보니까 영적인 힘이 떨어진 거라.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것을 확인하는 그 부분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걸 집중하는 걸 조금 놓쳐버리니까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제가 느꼈어요. 아, 힘이, 힘이 빠졌구나. 하나님 앞에 힘을 얻어야 된다. 혼자 찬양하고요, 기도하고요, 말씀 묵상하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뭘까 고민하고요. 그걸 통해서 중심이 탁 붙잡혀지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인생이 정리가 되어져요. 여러분 매일의 삶이 복음으로 정리가 되셔야 됩니다. 안 되면 쌓이는 응답이 안 와요. 자꾸 밑빠진 독처럼 새나가는 거죠. 여러분이 인생이 정리되시고 그 위에 하나님이 쌓으시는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안 되어지면 어떤 상태가 오냐? 자꾸 불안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요. 열심으로 불안을 포장해버리는 거지. 그런 사람들 많이 옵니다, 교회에. 하, 인간적인 방법, 인본주의 막 여기에 막 씁니다. 이게 사람들이요, 하나님 주신 복음과 언약에 집중하지 않으면 계산에 속아요. 그죠? 저도 이번 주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어린이집하고 이야기해서 이렇게 유리한 쪽으로 나에게 이제 말하자면 어 우리 애들에게 필요한 부분을 이제 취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집하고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는요, 이익이 되는 쪽으로 자꾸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책임지시고 내 필요를 하신다는 것은 내가 또 놓쳐버리고, 여러분 인생의 인간적인 생각들 다 버리시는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미움이 생겨요. 이 미움이 쌓이면 화가 되지요. 그리고 이 화 때문에 상처를 줍니다. 그리고 자기의 삶은요, 원망의 삶을 계속 살아요. 남편 원망, 아내 원망, 사람 원망, 자식 원망, 계속 이런 원망 속에 살죠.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영적 문제가 깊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예수님을 가나 혼인잔치에서 주인으로 모셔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 혼인잔치를 치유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주인 되신 분이 누구신지 확인하고 모든 불신을 사라지게 만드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영적 문제에 딱 가버리면요, 나오는 그 상태가 있어요. 영적 문제에 딱 걸려버리면 첫 번째 분열답니다.
집중을 못해요. 막 많은 걸 하는데 전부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집착하는 것들이 나와요. 중독돼 버립니다. 이런 상태로 가버리게 되는 거예요. 영적 문제 때문에. 분열, 집착, 중독이 아니라 여러분은 성령 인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계속 가니까 이게 뿌리 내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뿌리가 어디 내리냐면 내, 나에게 다 내 모든 전인격적인 부분에 뿌리가 내려버리는 거예요. 복음의 열매를 맺으려면 복음이 뿌리 내려야 되는데 이런 영적인 문제가, 이런 상태가 계속 나에게 뿌리 내리니까 완전 세상에서 말, 말하는 실패자의 열매가 내 인생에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에게 무엇이 뿌리 내리고 있는지 오늘 점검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흘러가는 것도, 그리고 세상에 흘러가는 것도, 뿌리 내리는 것도 전부 뭐냐? 이런 것들로 우리가 속게 되는 거예요. 살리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오늘 이 언약을 붙들고 살리셔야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는 건 뭡니까? 모든 상황 앞에 복음이 모든 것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오늘 정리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들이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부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내 대책 없는 생각과 상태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 이름을 힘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오늘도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예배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 모든 사람이 죄에 빠진 일이 나와 상관없이 되어진 사실이 확인되어지고 죄의 종노릇하던 마음과 생각이 벗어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참된 오늘 자유가 마음속에 평안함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큰 확신이 생기죠. 아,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내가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는구나 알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여러분이 그래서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진짜 지금 오늘도 복음을 이해하고 있느냐, 이걸 점검하셔야 돼요. 이게 왜 매 예배마다 점검이 되어지면요, 이게 풍성해질수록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탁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보이는 모든 것을 복음으로 재해석하면서 살리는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두기고로서 이 응답을 누리시면서 또 한 주간 모든 것 살려내는 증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누가 주인인지 여러분이 점검하는 이 시간이 되시고 포럼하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집중할 수밖에 없는 중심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진짜 이 주일날 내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짜 찬양하고 영광 돌릴 그 이유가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와 평안함을 누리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순서 순서 그 또 순서를 맡은 자들, 또 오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확인되어지고 성취될 말씀이 붙잡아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오며 이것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흑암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두기고 모임을 통하여 내게 맡기신 것들을 아버지 섬기기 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점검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든 아버지 성도들, 특별히 우리 두기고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점검되고 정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에 정말로 주인이 누구인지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참된 치유와 서밋의 응답이 올 텐데 우리가 정말로 중심을 가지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지, 아니면 또 우리도 모르게 무감각하게 무지 속에 갇혀서 무능과 아버지 그 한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은지 점검하며 내 중심을 회복하여 내 마음이 다윗처럼 춤을 추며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시고 내 생각이 다윗처럼 춤을 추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오늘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삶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 하나님 아버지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며 마음을 들이지 못하게 만들며 힘을 쏟지 못하게 만들며 뜻을 다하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속이는 사단의 세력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받고 추방되게 하시고 모든 흑암이 우리 모두 두기고 발 앞에 무릎 꿇는 오늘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문제에 갇혀서 영적인 상태가 날마다 분열과 집착과 중독 속에 있는 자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 그 모든 중독에서 빠져나오게 하시고 모든 집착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분열된 상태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놓쳐서가 아니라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한 것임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깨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아버지 투기고들이 우리 모든 영적인 상태에 하나님 앞에 점검하며 하나님 살리는 것이 무엇인지 언약을 붙들고 집중하여 복음의 풍성함을 누리는 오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모이는 성도들에게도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육신에 갇혀서 말씀 듣는 것이 아니라 영적 존재로서 영적인 힘을 얻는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일 아침에도 하나님이 교회의 청지기로 정말로 성벽의 파수꾼으로 우리 두기고들을 먼저 부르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바쁜 일상 속에 영적 존재임을 기억하고 영적인 힘을 얻기 위하여 예배에 하나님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때를 따라 돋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이 예배를 통하여 치유되고 예배를 통하여 세상 살릴 서밋으로 세워지는 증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기고들이 있는 모든 아버지 기관 부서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살리는 일이 회복되어지며 하나님 준비하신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지역의 영적 사령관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우리 두기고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축복.